경첩이 시공된 문의 손끼임 방지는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경첩에 시공하는 손끼임 방지 장치는 시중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윔코리아에서 새롭게 개발한 부착형 손끼임 방지 장치 끼방은 DIY로 설계되어 누구나 시공이 가능합니다. 앞부분과 뒷부분으로 구분되어 있으며 나사 및 끼움 방식으로 시공됩니다. 앞뒤 완벽한 사고 예방 및 인테리어 효과도 높습니다. 특허 등록도 당연히 되어 있으며 KSF 3109 안전성 시험도 통과되었습니다. 마감이 깔끔하고 내구성이 우수한 윔코리아 부착형 손끼임 방지 장치 끼방. 만족하실 것입니다. 부착형 끼방으로 간편하게 안전은 물론 인테리어를 한 듯한 기분을 느껴보세요. 윔코리아.